실기는 합격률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로 좀 낮아요. 안 해보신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공부하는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안녕하세요, 베이커 B입니다. 오늘은 제과제빵 자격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과제빵 자격증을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선은 제과제빵 자격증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제과제빵 자격증에 관해서 많이 있지만 저희가 오늘 설명드릴 자격증은 기능사에 대한 자격증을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가장 많이 응시하시고 취득하시고 계신 자격증이고, 다른 자격증들은 경력을 인정받고 응시 자격이 주어지는 자격증들이에요. 그거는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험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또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과제빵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이에요. 국가에서 인정하는 자격증으로 응시 자격은 누구나 가능하셔서 나이 어리신 분들부터 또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까지 제한 없이 누구나 응시하실 수 있어요. 시험은 일, 이 주 간격으로 지금은 매주 목요일 열 시에 큐넷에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응시 날짜와 시험 일정 같은 경우는 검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금방 아실 수 있어서 접수하시는 날짜를 미리, 경쟁률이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약을 해두신 다음에 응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과와 제빵 자격증이 어떻게 시험이 구성되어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제과랑 제빵 자격증은 필기와 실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예전에는 제과나 제빵 필기 중에 하나만 합격을 하게 돼도 두 개 다 실기를 응시할 수가 있게 됐었는데 지금은 폐지됐고, 제과랑 제빵 하나씩 꼭 필기랑 실기 양쪽 다 보셔야 되게끔 바뀌었습니다. 일단 필기는 식품위생학, 재료과학, 영양학에 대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나머지 제과는 제과에 관한 기본 지식, 제빵은 제빵에 관한 기본 지식을 통한 문제로 이루어져 있고, 육십 문제가 출제되고 그 중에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 합격 조건입니다. 필기 유효기간은 이 년이고 이 안에 실기를 접수를 하셔서 응시를 하시고 취득을 하셔야만 필기 시험이 유효합니다. 기간이 지나면 다시 필기를 보셔야 하니까 필기를 합격하신 뒤에 집중해서 실기까지 한 번에 잘 응시하셔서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필기는 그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실기에 대해서 각각 설명을 해드릴게요. 실기 품목은 제과도 제빵도 스무 품목이에요. 예전보다는 품목이 좀 많이 줄었고요. 그 중에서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이 되어야 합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시험 시간은 제품에 따라서 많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그 제품을 확인하시고 시험장에 가셔야 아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학원 같은 경우나 혼자 연습하실 경우에 제품에 따른 시간 제한이 적혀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시고 시간을 보시면서 생산하시는 연습을 하셔야 시험장에서도 시간의 부족함 없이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자세하게 제과랑 제빵에 관한 실기를 더 알아보면, 제과는 주로 케이크나 쿠키, 머핀 등 제과 제품을 만들기 위한 기본 지식을 보고 있어요. 제빵 같은 경우는 빵의 발효나 반죽 과정, 굽기를 잘 보게 되고, 식빵이나 크로와상, 페스트리 같은 품목들을 만들게 돼요. 이 부분에서 어떤 부분을 평가를 하게 되냐 하면, 시험에서 요구하는 제품들이 규격에 맞게 잘 나오는지, 그리고 위생, 작업 순서, 완성도 등이 굉장히 중요하게 평가돼요. 시험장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사하시는 분들이 계속 돌아다니시면서 매 공정마다 체크하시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완성된 제품도 중요하지만 만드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점을 잘 아시고 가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 공부하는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은 필기는 문제집으로 많이 공부를 하게 되는데, 학원에서 공부하시는 경우도 있고 혼자서 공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필기까지는 혼자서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학원에서 해주시는 것도 좋은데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차피 필기는 혼자서 이해를 하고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합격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혼자서 문제집으로도 보고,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또 이론 정리해 준 게 있기 때문에 자투리 시간을 잘 활용하셔서 필기를 준비하시고 집중 있게 짧은 시간 안에 시험을 준비하셔서 응시를 하시고 합격하신 다음에 자격증 시험은 실기에 조금 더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일단 필기는 문제집으로 한번 이론을 좀 훑어보신 다음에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문제는 또 요즘 인터넷 뒤져보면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문제 많이 풀어보시고, 자주 나오는데 자꾸 틀리는 부분은 유튜브 인터넷 강의라던가 문제집에서 그 부분을 자꾸 보시면서 필기 시험을 준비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다 객관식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신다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실기는 제과도 제빵도 품목이 스무 가지기는 하지만 제법에 관해서 품목이 좀 묶여져 있어요. 예를 들면은 제과 같은 경우에는 뭐 공립법이라던가 별립법, 크림법, 블렌딩법, 쉬폰법, 머랭법 같은 경우로 제법이 나눠져 있고 그 안에 품목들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큰 틀은 제법을 좀 이해를 하신 다음에 그 제법에 맞게 제품을 만드시는 거를 이해를 하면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시험 보실 때도 아, 이 제품은 예를 들면은 버터 스펀지 케이크를 공립법으로 만들어라, 또 별립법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는 그러면 어느 부분을 포인트로 시험 감독관들이 보시는지, 내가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조금 더 이해를 하고 가시게 되면은 훨씬 잘 시험을 보실 수 있을 거고, 나중에 이 부분은 일을 하실 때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일하시면서 내가 별립법으로 만드는 레시피인지 공립법으로 만드는 레시피인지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어떤 식감이 나와야 하는지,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그러면 어떻게 조심해서 잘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알게 되시는 거니까 시험 준비하시면서 또 나중에 실무에도 적용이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충분히 이해하시고 시험을 응시하시게 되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기는 합격률이 약 사십 퍼센트 정도로 좀 낮아요. 안 해보신 분들은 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는 거는 실기는 독학으로 하셔서 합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학원을 다니시면서 충분히 제법에 대해서도 공정에 관해서도 조금 이해를 하시면서 학원에서 충분히 연습을 해보시면서 준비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결론은 필기는 혼자서 준비하신 다음에 합격을 하신 후 학원에 가셔서 실기는 충분히 학원의 도움을 받아서 준비를 하시게 되면은 빠른 시간 안에 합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준비하시려는 분들도 있고 준비하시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이 생각보다 쉽지는 않잖아요. 모두들 다 화이팅 하시고 열심히 준비하셔서 다들 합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좋은 도움이 될 만한 영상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